안녕하세요. 효도하는 의사 닥터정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 유익한 건강 정보를 들고 왔어요. 여러분, 요즘 날씨 정말 춥죠? 제가 병원에서 환자분들 뵙다 보면 겨울이 왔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씩씩하게 걸어 다니시던 분이 이번 주엔 숨도 가쁘고 걸음도 느려져서 오시거든요. 겨울은 그냥 지나가는 계절이 아닙니다. 우리 몸한테는 고비예요. 날씨가 추워지면 혈관은 꽁꽁 얼어붙고 면역력은 뚝 떨어집니다. 늙으니까 으레 그렇지 하고 넘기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 몸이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동네 시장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음식만 잘 챙겨 드셔도 이 매서운 겨울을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꼭 드셔야 할 10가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9번째 음식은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 못 이루시는 분들한테 신통방통한 효과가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1. 천연 난로 생강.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겨울만 되면 손발이 꽁꽁 얼어붙는 분들 많이 계시죠? 생강은 외국 사람들도 몸속 난로라고 부를 정도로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김치 담글 때만 쓰지 마시고요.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움츠러든 혈관을 활짝 열어서 따뜻한 피가 손끝 발끝까지 돌게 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으슬으슬하실 때 생강차 한 잔 드셔보세요. 믹스커피 대신 꿀 한 숟갈 넣은 생강차, 이게 진짜 혈관 보약입니다. 2. 느리게 타는 에너지 고구마. 두 번째는 겨울철 국민 간식 고구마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나 당뇨 있어서 탄수화물 안 먹어 하시면서 밥도 고구마도 멀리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겨울에는 체온 유지하려고 평소보다 에너지가 훨씬 많이 필요합니다. 연탄 없으면 난로가 꺼지듯이 우리 몸도 기운이 떨어집니다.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되는 착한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이 확 올랐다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래오래 몸에 온기를 줘요. 거기다 베타카로틴도 풍부해서 면역력에도 그만입니다. 군고구마는 당이 좀 높을 수 있으니까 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간식으로 딱입니다. 3. 어지럼증 잡는 시금치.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아이고 하면서 핑 도는 거 겪어보셨죠? 이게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겨울철에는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는데 이때 철분이 모자라면 빈혈이 옵니다. 시금치는 철분이랑 엽산의 보고예요. 뇌로 가는 산소기를 탁 트이게 해줍니다. 겨울 시금치는 달달하니 맛도 좋죠. 국에 넣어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무쳐 드시면 소화도 잘 됩니다.
4. 뼈와 장을 지키는 요거트. 네 번째, 요거트입니다. 추운 날 무슨 찬 요거트냐 하실 텐데 꼭 차갑게 드실 필요 없습니다. 겨울에 제일 무서운 게 낙상사고잖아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 그리고 면역력의 70%를 책임지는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은 필수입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 드시지 마시고요. 방에 30분 정도 뒀다가 드세요. 미지근하게 드셔도 유산균은 살아있습니다. 속도 편하고요. 5. 천연 비타민제 귤. 다섯 번째, 겨울 과일의 왕 귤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감기 걸려도 며칠 앓다 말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다릅니다. 감기 한번 잘못 걸리면 폐렴으로 번질 수 있어요. 귤 속 비타민C가 우리 몸의 방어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TV 보시면서 귤 두세 개 까 드시는 거, 그게 바로 예방주사입니다. 단, 당뇨 있으신 분은 식사 직후보다는 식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6. 체온을 지키는 기름 견과류. 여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몸에 좋은 기름이 부족해서 그럴 수 있어요. 기름기가 없으면 체온이 다 빠져나갑니다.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는 우리 몸의 보일러 연료 같은 건강한 지방을 채워줍니다. 치매 예방에도 좋고요. 이가 약해서 딱딱한 게 불편하신 분들은 믹서기에 갈아서 우유나 두유에 타 드세요. 고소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7. 혈관 청소부 등푸른 생선. 일곱 번째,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겨울철 아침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뻐근한 적 있으시죠? 추워서 혈관이 좁아져서 심장이 힘들어하는 겁니다. 오메가3는 끈적끈적한 피를 풀어주고 혈관에 기름칠을 해줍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우리 밥상에 자주 오르는 생선이면 충분합니다. 8. 속을 데우는 따뜻한 차. 여덟 번째, 따뜻한 차입니다. 대추차, 유자차, 모과차가 최고죠. 몸이 으슬으슬할 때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 목구멍부터 속까지 훈기가 확 돌면서 긴장이 쫙 풀립니다. 그냥 물 마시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9. 쥐 잡는 바나나. 아홉 번째, 밤에 불청객을 쫓는 바나나입니다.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악 하고 깬 적 있으시죠? 날씨가 추우면 근육이 오그라들어서 쥐가 더 잘 납니다. 이건 근육이 칼륨과 마그네슘을 달라고 보채는 겁니다. 바나나에는 천연 근육 이완제인 칼륨이 가득 들어있어요. 저녁 먹고 나서 바나나 반 개 정도 드셔보세요. 밤새 근육이 편안해지고 잠도 잘 옵니다. 약 드시기 전에 바나나부터 챙겨보세요. 10. 소화와 보온의 기본, 따뜻한 국물. 마지막 10번째는 따뜻한 국물 요리입니다. 겨울 아침에 입맛 없다고 밥 거르시면 큰일 납니다. 빈속에 찬바람 맞으면 위경련 옵니다.
거창한 요리 안 해도 됩니다. 맑은 콩나물국, 미역국, 두부국. 따뜻한 국물 한 그릇이 들어가야 위장이 깨어나고 온몸에 기운이 돕니다. 국물은 사랑이다 생각하시고 꼭 챙겨 드세요. 자, 오늘 이렇게 10가지 음식을 살펴봤습니다. 생강, 고구마, 시금치, 요거트, 귤, 견과류, 생선, 차, 바나나, 그리고 따뜻한 국물까지. 어때요? 생각보다 구하기 쉽고 우리한테 익숙한 음식들이죠? 이 음식들은 그냥 배만 채우는 끼니가 아닙니다. 시니어들의 굳어가는 혈관을 지켜주고 약해지는 뼈를 채워주고 차가운 겨울로부터 체온을 지켜주는 보약입니다. 비싼 건강식품도 좋지만 매일매일 먹는 이 음식들이 쌓이고 쌓여서 10년, 20년 뒤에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당장 시장 가셔서 이 중에 딱 하나라도 사오세요. 그 작은 실천이 건강한 겨울을 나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닥터정은 언제나 시니어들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